크루즈선이 드넓은 바다 위를 조용히 미끄러지듯 나아간다. 수평선 너머까지 펼쳐진 푸른 바다는 마치 거대한 비단처럼 반짝이며 그 위에 떠있는 이 거대한 선박은 그 자체로 하나의 도시 같았다. 수천 명의 승객들이 각자의 여정을 즐기고 있었고 선상에서는 끝없는 활기가 넘쳤다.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라운지에서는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어우러져 하나의 조화를 이루고 있었고 곳곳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음악 소리가 어우러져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선상 상층부에는 야외 수영장과 워터슬라이드, 미니 골프장과 조깅 트랙까지 완비되어 있었다. 승객들은 아침 햇살 아래에서 요가를 하기도 하고 저녁 노을 속에서 산책을 즐기기도 했다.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모두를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고 다양한 액티비티는 지루함을 허락하지 않았다. 메인 홀에서는 저녁마다 뮤지컬과 공연이 열렸고 세계적인 셰프들이 준비한 다양한 요리들이 뷔페 테이블에 펼쳐졌다. 중앙 로비에는 고급 쇼핑 매장과 미술 전시관, 커피숍과 라이브 바가 줄지어 있었다. 낮에는 클래식 연주가 울려 퍼졌고 밤에는 재즈 밴드가 분위기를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었다. 승객들은 드레스업을 하고 와인 한 잔을 들며 파티를 즐기기도 했다. 선내 곳곳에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추억을 남기려는 이들로 붐볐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선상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평온함이 느껴졌다. 크루즈는 여러 섬들을 들르며 여행을 이어갔다. 아침마다 새로운 항구에 도착할 때마다 승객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외출 준비를 했다. 유서 깊은 유적지부터 푸른 해변, 지역 시장과 전통 공연까지 다양한 문화가 기다리고 있었다. 선내에서는 투어 예약도 간편하게 할 수 있었고 가이드와 함께하는 소규모 탐방도 인기였다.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이 여정은 단순한 휴양을 넘어 삶의 여운을 남겼다. 객실은 호텔급 시설로 꾸며져 있었으며 발코니가 딸린 방에서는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해를 감상할 수 있었다. 침구는 포근했고 룸서비스는 신속하고 친절했다. 밤에는 별이 총총한 하늘 아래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이들도 많았다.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으며 고요한 바다 위에서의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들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감돌았다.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존과 청소년 라운지도 마련되어 있었으며 전문 스태프들이 상주하여 부모들도 안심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 시뮬레이터 게임, VR 체험, 실내 암벽 등반 같은 활동은 젊은 층에게 특히 인기가 높았다. 헬스센터에서는 개인 트레이너와 함께 운동을 할 수 있었고 스파에서는 지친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테라피가 제공되었다.
건강과 여유, 즐거움이 공존하는 공간이었다. 야간에는 선상 위에서 야외 영화가 상영되었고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불꽃놀이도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다. 음악과 조명이 어우러진 파티는 남녀노소 모두를 무대 위로 이끌었고 낯선 이들과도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는 마법 같은 시간이 이어졌다. 바다 한가운데에서 느끼는 해방감과 자유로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짜릿했다. 선박은 최신 기술로 운항되고 있었으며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과 자동화된 항해 기술이 접목되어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확보하고 있었다. 선원들은 전문성을 갖춘 인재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서비스는 일관되게 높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었다. 응급 상황을 대비한 시스템도 철저하게 마련되어 있었으며 승객들은 전혀 불편함 없이 여행에 집중할 수 있었다. 크루즈 여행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하나의 완전한 여행지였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해가 바뀌고 파도가 달라지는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일상의 번잡함을 내려놓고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졌다. 친구와 연인, 가족과의 소중한 추억을 쌓는 장소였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삶의 폭을 넓히는 기회이기도 했다. 그 거대한 배가 바다를 가르며 나아가는 동안 승객들은 각자의 인생 이야기를 써내려갔다. 서로 다른 출발점을 가진 이들이 같은 목적지를 향해 함께 여행하는 이 공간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세계였고 그 안에는 무수한 감정과 기억이 담겨 있었다. 해가 저물고 바닷바람이 선선해질